현역 헤비급 복서 중 최강의 선수를 꼽는다면 단원 30승 0패 1무, 승률 100%의 미친 전적을 자랑하고 있는 타이슨 퓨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키 2m 6cm의 거구를 가진 퓨리는 언뜻 보면 거인 캐릭터에 가까운 선수이지만 기존의 거인 선수들이 가지고 있던 단점을 찾아볼 수 없을 만큼 기술적인 복싱을 구사하는 선수인데요. 기본적으로 아웃파이팅을 선호하는 퓨리는 신체 조건의 이점을 활용해 일방적으로 이득을 취하는 경기를 종종 펼치는데 무하마드 알리의 rope-a-dope나 메이웨더의 숄더 롤, 나심 하메드의 상체 움직임까지 모두 소화해낼 수 있는 신체 능력을 가지고 있으며 육중한 몸매와는 어울리지 않는 유연성을 겸비해 상당히 세련된 복싱을 구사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뿐만 아니라 인파이팅까지 탁월한 퓨리는 30승을 거두는 동안 21번의 KO 승리를 거두었으며 42승 0패 41KO를 자랑하던 괴물 디온테이 와일더도 TKO 시켜버렸죠. 말 그대로 내놓으라 하는 선수들을 모조리 꺾어내며 그야말로 난공불락의 선수로 자리매김한 상황인데요. 사실상 앤소니 조슈아 말고는 이렇다 할 적수가 없는 지금 프란시스 은가누에게 MMA로 도전하겠다는 의사를 밝히면서 엄청난 화제를 불러일으킬 수 있는 매치의 주인공으로 더욱 주목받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차도르입니다. 오늘은 최근 커뮤니티를 통해 진행한 투표 결과를 토대로 많은 분들께서 요청하신 복싱 컨텐츠입니다. 차도르 커뮤니티의 최신 격투기 뉴스 올라오고 있으니 최신 소식과 시청자들의 거침없는 댓글 토론 놓치지 않기 위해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오는 11월 27일 토요일 일반인들의 격투기 리그 차도르 FC가 드디어 열립니다. 주먹만 사용 가능한 복싱, 주먹과 킥도 사용 가능한 입식, 그리고 grappling과 그라운드도 가능한 종합 격투기. 신청서를 통해서 원하시는 종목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참가 신청은 7월 15일부터 8월 15일까지 받겠습니다.
1988년 8월 12일 영국의 맨체스터에서 태어난 타이슨 퓨리. 그의 어머니 엠버는 14번의 임신을 하였으나 4명의 아이만이 살아남았고 대부분 유산을 하거나 일찍이 여의는 아픔을 겪는데요. 타이슨 퓨리 역시 출산 예정일보다 3개월 빠른 조산아로 태어나면서 갓난아기 때부터 생사의 갈림길에 놓이고 말았습니다. 몸무게가 450g밖에 되지 않았던 퓨리는 의사로부터 살 가능성이 높지 않다는 얘기를 들을 정도로 위급한 상황이었고, 그의 아버지는 퓨리가 건강하게 자라길 바라는 마음에서 당시 세계 챔피언이었던 마이크 타이슨의 이름을 따 타이슨이라고 이름을 붙여주었죠. 그런 아버지의 바람대로 퓨리는 튼튼하게 성장했지만 6살 때부터 가족력이자 환각이 보이는 정신병이 생기게 되는데, 이는 추후 세계 챔피언에 등극하고 나서까지도 퓨리를 괴롭히게 됩니다.
퓨리는 남다른 어린 시절을 보냈습니다. 그의 아버지 존 퓨리는 맨손 복서이자 프로 복서였고 증조 할아버지부터 할아버지, 사촌, 형제 등 친척들 대부분이 복싱 선수로 활동했죠. 이런 환경 덕분에 타이슨 퓨리 역시 10살 때부터 복싱을 시작했고 오래된 복싱 체육관을 다니면서 아버지와 삼촌 등 여러 가족들의 코칭을 받으며 복싱을 연마했는데요. 아버지는 퓨리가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자처에서 성인 남성들과 스파링을 하는 것을 보고 언젠가 세계 챔피언이 될 수 있을 거라는 확신이 생겼다고 합니다. 퓨리는 복싱뿐만 아니라 생활적으로도 힘든 하루를 보냈습니다. 그는 11살 때부터 학교를 그만두고 형제들과 함께 아버지의 일을 도왔고 도로 포장과 세차, 청소, 막노동 등 여러 가지 일을 하며 평일부터 주말까지 돈을 벌어야 했습니다. 그렇게 하루 종일 노동을 하다 남는 시간에는 복싱에 올인하며 지내던 퓨리. 그의 몸집은 하루가 다르게 커가고 있었습니다. 퓨리의 키는 14살 때 이미 183cm까지 자라 있었고 몸집마저 거대해서 동네 친구들 사이에서는 거인으로 많은 인기를 누렸죠. 그렇게 퓨리는 2006년부터 아마추어 복싱 선수로 활동하며 커리어를 쌓았고 올림픽 진출까지 바라보았는데요. 2008 베이징 올림픽에 아일랜드 대표로 출전할 것을 희망했으나 퓨리의 국적이 문제가 되어 올림픽 진출이 무산되고 말았고 다음 올림픽까지 기다리는 것은 무리라고 판단되어 프로 무대로 전향하게 되었습니다. 2008년 12월 영국에서 프로 데뷔전을 가진 퓨리는 영화감독 쿠엔틴 타란티노를 닮은 외모에 거대한 몸집으로 이목을 끌며 링에 올랐습니다. 그리고 그는 데뷔전부터 충격적인 경기력으로 관객들에게 자신의 이름을 각인시키는데요. 상대 선수가 위압감이 들 정도로 엄청난 신체 조건을 자랑하는 퓨리는 거구에 어울리지 않는 스피드와 정확도로 놀라움을 자아내고 상대에게 기회조차 주지 않는 완벽한 플레이로 경기를 지배합니다. 상급자가 초급자를 괴롭히듯 일방적으로 두들겨 패는 퓨리, 원투 훅에 이은 레프트 바디로 다운을 빼앗고 이대로 경기가 마무리되며 싱거운 승리를 거둡니다. 이렇게 성공적으로 데뷔를 마친 퓨리는 본격적으로 헤비급을 침공하기 시작합니다. 어떤 상대를 만나건 키와 리치의 우위를 가진 퓨리는 가벼운 스텝과 아래에서 위로 올려치는 잽으로 거리를 유지하고 일방적으로 자신만 때리는 상황을 굳건히 지키며 상대 선수들이 안타깝게 보일 정도로 압도해버리죠. 마치 K1의 세미 슐트처럼 꺾을 만한 해법 자체가 보이지 않는 퓨리. 그는 아웃파이팅을 펼치는 와중에도 부지런히 공격을 퍼부으며 타이트하게 상대를 압박하고 판정까지 가기 전에 모조리 끝내버리면서 데미지 없이 짧은 경기 덤을 소화해내는데요. 한 달에 한 번꼴로 링에 오른 퓨리는 모든 상대들을 박살내며 KO 행진을 이어갑니다. 언뜻 보면 가볍게 툭툭 던지는 듯 보이지만 퓨리의 주먹은 거인답게 남다른 묵직함을 자랑하고 기회가 왔을 때 절대로 놓치지 않으며 불과 7전 만에 넘볼 수 없는 존재로 자리매김하죠.
이때까지 퓨리가 쌓은 전적은 7전 7승 7KO, 그것도 데뷔한 지 겨우 8개월 만에 벌어진 일이었는데요. 그런 퓨리에게 영국 헤비급 타이틀전의 기회가 주어지고 당시 25승 5패 16KO의 전 챔피언 존 맥더못을 상대합니다. 키 191cm에 리치 193cm로 지금까지 만났던 상대들 중에 가장 좋은 체격 조건을 가진 맥더못. 언제나 월등한 신체 조건을 앞세워 일방적인 경기를 펼쳤던 퓨리에게 경험해보지 못했던 상황들이 연이어 발생하고 대부분의 라운드를 맥더못에게 내주며 패배의 위기에 몰립니다. 10라운드 동안 어려운 경기를 펼친 끝에 판정 결과만 남은 상황. 그러나 심판은 퓨리의 손을 들어주었고 이 결과는 영국 내에서 엄청난 논란을 낳게 됩니다. 결국 영국 복싱 이사회는 퓨리와 맥더못의 재경기를 명령하고 두 선수는 10개월 뒤 다시 맞붙게 되는데요. 앞손을 길게 뻗어두며 거리 유지에 초점을 맞춘 퓨리는 보다 적극적인 아웃파이팅으로 안정적인 운영을 선택하고 야금야금 갉아먹던 끝에 KO로 마무리 지으면서 1차전의 판정 논란을 만회하는 데 성공합니다. 그 후 꾸준히 시합을 가진 퓨리는 14전 전승의 전적을 만들고 당시 14전 전승의 영국 커먼웰스 헤비급 챔피언 데릭 치소라와 타이틀전을 치릅니다. 전적이 같은 특급 신예 선수들 간의 맞대결. 두 선수의 경기는 영국 채널 5에서 생중계되었고 약 300만 명이 이 경기를 시청하면서 영국 내 엄청난 관심을 불러일으켰는데요. 일각에서는 치소라의 승리를 점칠 정도로 퓨리에게 어려운 승부가 예상되었으나 경기 초반 강공을 버텨낸 퓨리가 조금씩 치소라를 잠식해갔고 12라운드 경기 끝에 퓨리가 판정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이 승리를 기점으로 퓨리의 기량은 안정궤도에 오릅니다. 그는 아일랜드 헤비급 타이틀과 WBO 인터콘티넨탈 타이틀, 유러피안 타이틀 등 영국 내 갖가지 벨트를 탈환하며 무패 행진을 이어가죠. 그렇게 퓨리는 2015년 2월까지 9번의 승리를 추가하고 그동안 블라드미르 클리치코와의 시합을 지속적으로 어필하며 헤비급 세계 최정상의 자리에 오르기 위한 도약을 준비하는데요. 당시 64승 3패의 전적을 보유한 클리치코는 명실상부 세계 최강의 선수였습니다. 그는 WBA, IBF, WBO, IBO, 더 링 총 5단체의 챔피언 벨트를 차지하고 있었고 무려 11년 동안이나 패배를 경험하지 않던 중이었죠. 그런 클리치코와의 경기는 대부분의 커리어를 영국에서만 쌓았던 퓨리가 한순간에 세계 무대를 제패할 수 있는 좋은 기회였는데요. 오랜 노력 끝에 두 선수의 시합은 성사되었고 퓨리의 강도 높은 trash talking으로 큰 관심을 받으며 2015년 11월 독일에서 경기가 열렸습니다.
그렇게 시작된 경기, 이날 퓨리는 최고의 퍼포먼스를 보여줍니다. 유난히 좋은 컨디션으로 나타난 그는 경쾌한 스텝을 10분 활용하여 자신이 유리한 거리를 여유롭게 유지하고 로이 존스 주니어가 연상되는 자유로운 움직임까지 보여주면서 극강의 챔피언을 상대로 압도하는 듯한 기량을 선보이죠. 또한 스위치와 feinting, 상체 움직임을 자유자재로 구사하던 퓨리는 클린치를 전략으로 활용하며 클리치코의 무기들을 모조리 차단하고 틈이 날 때마다 유효타를 집어넣어주면서 대부분의 라운드를 가져가는데요. 그렇게 12라운드 동안 경기를 리드한 끝에 퓨리가 만장일치 판정 승리를 따내고 클리치코의 벨트를 모두 빼앗아 오며 세계 최강의 자리에 안착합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퓨리의 행보는 무서울 게 없어 보였습니다. 27살이라는 젊은 나이와 우월한 신체 조건, 아웃파이팅과 인파이팅 모두를 아우를 수 있는 기술력, 화려한 언변의 스타성까지 오랫동안 헤비급 왕자의 자리를 지킬 것만 같았는데요. 그러나 얼마 후 퓨리에게 충격적인 일들이 연이어 발생합니다. 클리치코와의 경기 이후 운동에 대한 의욕이 사라진 퓨리는 급격하게 살이 찌면서 몸무게가 150kg를 돌파해버리고 코카인과 금지 약물인 안드롤론 양성 반응을 보이면서 타이틀 박탈은 물론이고 복싱 라이센스까지 잃어버리게 되죠. 또한 기존에 앓고 있던 정신병까지 악화되면서 우울증과 양극성 장애 등으로 인해 정상적인 생활마저 할 수 없는 처지에 놓이는데요. 그렇게 퓨리는 오랫동안 복싱계를 떠나게 되고 2년이 넘는 시간 동안 정신병 치료에 집중하는 시간을 가집니다. 그 후 2018년 1월 퓨리가 복싱 라이센스를 신청했다는 소식이 들려오고 같은 해 6월 퓨리는 다시 링 위의 모습을 드러냅니다. 예전에 비해 군살이 확실히 드러난 몸이었지만 특유의 스텝과 기량은 여전했고 4라운드 TKO 승리로 재기전을 성공적으로 마무리했죠. 이어 1승을 추가한 퓨리는 다시 한번 헤비급 타이틀전의 기회를 부여받는데요. 클리치코에게 이겼을 당시 유일하게 가지지 못했던 벨트 WBC 헤비급 타이틀을 두고 디온테이 와일더와 세기의 대결이 성사됩니다. 사이즈 면에서 자신과 비슷한 첫 상대이자 40승 무패의 괴물 같은 전적을 보유한 와일더. 오랜 공백을 깨고 돌아온 퓨리에 반해 만나는 상대마다 모조리 KO시켜버리며 한창 전성기를 달리던 와일더는 어쩌면 퓨리에게 첫 패배를 안겨다 줄 수 있는 상대로 보였는데요. 그러나 예상과 달리 퓨리가 앞서는 양상으로 진행되며 와일더가 특유의 화력을 발휘하지 못했고 퓨리가 탄탄한 수비와 거리 싸움을 통해 대부분의 라운드를 가져가고 있었습니다.
물론 9라운드 초반 와일더가 첫 번째 다운을 빼앗으며 잠시나마 흐름을 뒤집어냈고 마지막 12라운드에도 엄청난 한방을 터뜨리며 와일더다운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그럼에도 라운드별 채점 방식으로 승패가 결정되는 복싱이기에 퓨리의 승리가 정당해 보였으나 판정 결과는 무승부였고 어쩔 수 없이 타이틀 탈환은 다음 기회로 미뤄지게 되었습니다. 아쉽게 챔피언 등극에는 실패했지만 기량적인 측면에서는 많이 회복한 듯한 퓨리. 그는 6개월 뒤에 링에 올라 KO 승리를 따냈고 이어지는 경기에서도 승리하면서 와일더에게 재도전할 수 있는 명분을 만들어냈는데요. 그동안 와일더 역시 2연승에 성공하면서 WBC 벨트를 지키고 있었고 2020년 2월 두 선수의 2차전이 MGM 그랜드 아레나에서 열리게 되었습니다. 오른손으로 받아칠 준비를 해놓고 조금씩 압박해가는 퓨리. 거리 싸움을 완벽하게 지배하면서 유효타를 집어넣습니다. 정확하게 자신의 거리에서 라이트 훅 맞추는 퓨리. 그에 비해 와일더의 몸은 평소보다 경직된 모습인데요. 퓨리가 라이트 훅으로 기선제압에 성공하고 회심의 double leg takedown이 실패로 돌아가며 경기 초반부터 크게 승기를 잡습니다. 아, 순간 MMA인 줄 알았네요. 이미 체력이 고갈되어 버리며 정신을 차리지 못하는 와일더, 또다시 다운을 허용하면서 일방적인 전개가 지속되는데요. 덩달아 퓨리까지 지치면서 회복할 시간을 벌어보는 듯 했으나 승부를 뒤집기에는 너무 멀리까지 와버렸고 결국 7라운드 TKO로 마무리되면서 퓨리가 1차전의 설움을 날려버렸습니다. 서로에게 1무를 안겨준 두 무패 복서의 운명이 갈리는 순간이었습니다. 이렇게 다시 한번 헤비급 최정상의 자리에 앉게 된 퓨리. 사실상 그에게 남은 상대는 4대 기구 통합 챔피언인 앤서니 조슈아밖에 없는 상황인데요. 그러나 현재까지는 디온테이 와일더가 계약 조건에 나와 있는 rematch 조항에 발동을 걸어 두 선수의 3차전이 먼저 치러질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퓨리가 프로레슬링과 종합격투기에 꾸준한 관심을 보이면서 앞으로 어떤 매치가 성사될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오늘은 현존하는 헤비급 최고의 선수 타이슨 퓨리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최근 인터뷰에 따르면 퓨리가 은가누에게 MMA로 도전하겠다는 의사를 밝혔는데요. 실제로 그는 꽤 오랜 시간 동안 UFC 출신 파이터 닉 디아즈에게 MMA를 훈련받고 있으며 UFC 헤비급 챔피언 은가누는 레슬링이 약해 MMA 룰이라도 자신이 손쉽게 꺾을 수 있을 것이라는 강한 자신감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떤 룰로 맞붙던 간에 두 선수의 경기가 꼭 이루어지길 바라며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저는 차도르였습니다. 감사합니다.